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일 한우리 영유아부 예배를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은혜의 말씀의 제목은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 나누겠습니다. 아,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도 다윗이 시편 사 편에서 말한 그 귀한 은혜, 정말로 아버지 들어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래서 그 기쁨이 강물같이 흘렀던 그 주님의 은혜, 다윗이 받은 그 은혜를 우리도 받아 누리길 원합니다. 주님 도와주시고 더 하나님을 알아가는 귀한 은혜와 지혜를 허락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음, 오늘 본문 말씀 시편 사 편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인데요. 어, 제가 어, 말씀 읽겠습니다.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나를 긍휼히 여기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변하여 욕되게 하며 허사를 좋아하고 궤휼을 구하겠느냐. 셀라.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들을 택하신 줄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아멘. 아멘. 아, 오늘 아, 시편 음, 사 편의 말씀을 아, 가지고 왔는데요. 어, 말씀이 음, 어, 시편 삼 편하고 사 편은 그 짝을 이루는 시편이라 그래서 시편 삼 편은 어, 아침의 노래로, 또 시편 사 편은 밤의 노래로 불려집니다. 성자 어거스틴이 음, 자기의 그 자서전 고백록에서 시편 사 편을 읽을 때마다 자신은 성령의 감동을 느낀다고 고백하면서 이 시는 다윗의 시이지만 자기의 시이기도 하다고 고백한 적이 있습니다. 아, 다윗의 시 대부분이 그렇겠지만 이 시도 역시 어려움과 고난 중에 쓰여진 시로서 아, 이 시편의 배경이 다들 여러 가지 아, 견해와 의견이 분분하지만 대체적으로 보편적인 견해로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그 반란을 피해 다니면서 하나님께 아, 간구했던 기도와 감사의 고백이라고 합니다. 음, 오늘 이 시편을 준비하면서 저에게도 주님께서 귀한 은혜를 주심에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시편 사 편을 네 가지의 주제로 말씀을 묵상해 보겠습니다. 우리 같이 말씀 묵상하면서 귀한 은혜 같이 나눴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아, 다윗 시편 사 편 중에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 살펴보겠는데요. 먼저 다윗 왕의 그 상황이 일 절에서 그 상황을 엿볼 수가 있는데 그것을 새 번역 성경으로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내가 곤궁에 빠졌을 때 나를 막다른 골목에서 벗어나게 해주십시오. 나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십시오라고 고백했듯이 역시나 쉽지 않은 어려운 상황, 절박한 상황에서 이 시를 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들의 반역으로 쫓겨다니는 때에 그같이 인생의 쓴맛을 경험할 때가 또 어디에 있겠습니까? 성경에서 어, 다윗의 아들 중에서 솔로몬 빼고 가장 언급을, 언급이 많이 되었고 또 자, 다윗이 지극히 사랑한 아들이 바로 이 압살롬입니다. 그 압살롬이 아, 아버지의 왕의 자리를 넘보고 아버지를 반역함으로 예기치 못할 상황에 처한 다윗이 아마도 아마도 우리 같았으면 분통이 터지고 화병이 나서 억울하고 정말로 분해서 잠을 이루지 못할 정도가 됐는데 다윗은 그것을 믿음으로 승화시켜서 이러한 귀한 시편의, 시편 사 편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마 아, 만약에 이런 상황이 저라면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떤 기도를 드렸을까요? 아들을 물리쳐 달라고 기도를 드릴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내가 죽고 우리 아들을 왕으로 잘 세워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을까요? 정말 이도 저도 어려운 지경에 처해 있을 때 다윗은 내 의의 하나님이여 도와주셔서 자신을 이 고난에서 헤아려 주시고 공의로운 판단으로 자신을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립니다. 근데 이런 다윗의 기도는 막연한 기도가 아니라는 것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어, 부분인 것 같아요. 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확신한 그 하나님과의 신뢰 가운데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기도, 이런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다윗에게 후에 보시면 알겠지만 놀라우신 은혜로 응답을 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많이 기대하면서 기도를 하면서 야, 정말 이 기도 들어주실까? 이렇게 반신반의하고 기도하는 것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때는 기도를 해놓고 잊어버리고 그 기도에 대해서 응답을 받았을 때 우리가 사뭇 놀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이 기도도 들어주셨네? 진짜 그렇다면 우리가 정말로 믿음 없이 드린 기도라는 것에 우리 자신이 가끔 부끄러울 때가 있습니다. 응답해 하신 것에 대해서 놀라는 어, 저도 몇 번 그런 경험이 있어서 야, 진짜 믿음 없이 기도를 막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어, 든 때가 있었습니다. 음. 두 번째, 그 다윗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였겠는가? 그 누구신가? 다윗은 그 기도의 대상이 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지난번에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공부했던 적이 있는데요. 여호와 마카데시, 의로우신 하나님, 아, 마카데시, 의로우신 여호와 하나님. 예레미야 이십삼 장 육 절에서 여호와 우리 공의, 여호와 우리의 공의, 여호와 치드케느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해서 하나님께 의롭지 못한 상황 가운데 다윗은 오직 우리의 참 의가 되신 하나님을 부르며 너그럽고 긍휼히 여겨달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여 기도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장차 다윗에게 의로운 가지가 나서 그가 이 땅의 공평과 정의를 실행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우리의 완전한 의가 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소망이 담긴 기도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이 시편 사 편에서 잠잠하라입니다. 잠잠하라. 어려운 중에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입술로 실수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는데요. 우리는 절대로 입술을 입술로 실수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불평의 말, 의심의 말, 판단의 말, 이런 말들을 한 번, 두 번 할 때마다 우리의 중심과 우리의 믿음은 흐트러지고 맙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돌았을 때 오직 제사장 일곱이 일곱 양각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궤가 그 뒤를 따라갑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외치지 말고 너희의 음성, 너희의 소리를 들리게도 하지 말고 너희 입에서 아무것도 내지 말라고 명령합니다. 만약 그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이것저것 말을 시작했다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리고성을 돌 수도 없었고 칠 일이 되기도 전에 아마 의심과 불안으로 정말로 그 일이 진행될 수 없었음을 우리가 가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오직 어려움이 닥쳤을 때, 시험이 왔을 때 잠잠히, 이해가 안 돼도 불안해도 상황이 꼬이고 또 응답이 너무나 길어진다고 할지라도 절대 입술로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범죄하지 말고 혹여나 잠자리에서라도 마음으로라도 분내지 말고 죄짓지 말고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다윗은 다짐하고 고백합니다.
이것이 얼마나 힘든지 우리가 어렵고 큰일 당해, 당해보면 이 말 조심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인지 우리가 다 경험해 보셨을 줄 압니다. 그러나 성경이 또 말하고 있는데 우리는 정말로 어려울 때일수록 험한 일을 당할 때일수록 말을 조심하면 그 시험에서 속히 나올 수 있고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할 수 있음을 다윗의 이 시편 사 편을 통해서 우리가 보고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하라. 이렇게 어려운 중에 다윗은 여호와께 의의 제사를 드리라고 권면합니다. 의의 제사가 그럼 무엇일까요? 의의 제사가 무엇일까요? 음, 다윗은 시편 오십일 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고통하는 마음을 주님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전제와 온전한 전제를 기뻐하십니다. 의로운 제사와 전제와 온전한 음, 전제를 기뻐하십니다라고 시편 오십일 편에 기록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때에 주님께 더 엎드려서 기도하고 이럴 때 더 마음이 상하고 낮아지고 가난해져서 이전에 행한 죄들이 또 생각이 나게 하시고 자신의 죄를 더 들여다보게 하시고 회개케 하시고 그래서 통회하고 자복하게 하신, 그래서 오직 우리에게는 선한 것이 없음을 고백하며 완전하신 하나님의 선, 완전하신 하나님의 의만 구하고 찾게 되는데 이것이 하나님께 의의 제사로 올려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편 오십일 편 다윗이 정말로 밧세바와 통간에서 하나님께 범죄했을 때 가슴을 치며 통회하며 고백하고 지은 시인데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그 제사, 의로운 제사는 통회하고 자복하며 회개하며 낮아지고 겸손한 심령으로 주님 앞에 마음으로 드리는 제사를 의로운 제사, 하나님이 받으시는 제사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이러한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아, 이것들을 정말로 어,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이런 가난한 심령, 간절한 심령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주님께서 우리 마음에 두신 기쁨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와중에 어떻게 다윗은 기쁨을 누릴 수가 있었을까요? 오늘 시편에 시인이 겪고 있는 부당하고 혼란한 상황이 해결되었다는 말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시인은 마지막 절에서 평안함과 기쁨의 충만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아, 기쁜 때는 수확의 기쁨, 그러니까 포도주, 곡물 그것을 걷어들일 때의 기쁨, 또 하나는 그 백성들이 전쟁의 승리에서 적군들에게 탈취물, 전리품을 많이 가지고 왔을 때 그때 또 이스라엘 백성 굉장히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시편 저자 다윗은 그의 마음에 두신 그 기쁨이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고 고백하는데 도대체 어떤 것이 그렇게 그의 기쁨이 되었을까요? 어떤 것이 그렇게 기뻤을까요? 시편 저자는 하나님의 감동으로 깨닫게 하신 본문 삼 절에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해서 경건한 자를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를 그들의 곤란 중에 드리는 기도를 긍휼하심으로 들어주시고 주의 얼굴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셔서 주님의 그 완전한 선을 보이신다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아마도 아마도 이 완전한 선이 되시는 분으로 후에 오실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소망하게 하심으로 성령의 강하게 감동을 받은 다윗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자로서 구원의 기쁨에 감사하고 그 기쁨이 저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다고 고백하며 찬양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곤란 중에 쓴 이 시가 우리의 노래가 되며 다윗과 옛 선진들이 그렇게 사모하고 보기를 바라고 원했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우리는, 경험한 우리는 이보다 더 귀하고 아름다운 노래로 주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와 영광의 노래를 불러, 불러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순간에도 입을 조심하여서 오직 믿음으로 우리에게 선하게 응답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신뢰하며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음, 정말로 다윗의 이 고백이, 이 믿음의 선포가 정말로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다윗이 가졌던 그래서 자유함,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그 구원에 택하신 백성에게 특별히 주셨던 그 은혜와 기쁨이 우리에게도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승리하십시오.